어, 좀 이따 써, 좀 이따. 일 번부터 볼게요. 일 번 해도 되나요?
네.
자, 여기에 지금, 아, 얘는 또 하나, 둘, 세 개가 있는데 어차피 선택했을 때 정리를 해야 되네. 자, 뭐부터 정하고 싶어? 일 번 선택할까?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은 그 다음에 이 번을 선택해볼게. 이 번. 선생님 지금 일, 이 번 선택했어요. 일, 이 번 선택하고 이, 일 번 선택하는 건 안 되겠지? 일, 이, 이, 일은 똑같은 거잖아, 결국에. 그럼 이제 딴 걸 살려. 이 번을 하나 선택하고 뭘 살릴까? 뭐 할까? 삼 번을 쓰겠죠. 마이너스 오와이 마이너스 삼. 자, 그럼 얘를 정리를 하시면 돼요. 자, 한 방에 가자. 자, x 넘어오면 몇 x야? 넘어와.
X
x, y 넘어와.
이 와이
음, 그 다음에 일은 가. 사. 자, 자, 다시 x는 가만히 있어. 자, 넘어와.
일
일 와이 맞아? 자, 오 가. 마팔. 와, 다행히도 x가 지금 딱 맞기 때문에 가감법 바로 쓸 수 있겠네. 둘을 빼요.
배요.
소거되죠? 그럼 빼면 어떻게 돼? 일 와이는 빼니까 십이. 그럼 y가 십이니까 x 알려면 여기다 넣어볼까요? y가 십이야. 그럼 x 더하기 십이가 마팔이니까 x는 넘겨.
마이너스 이십.
오케이. 자, 따라서 해를 구하라니까 자, x부터 쓰는 게 좋아요. x는 마이너스 이십, y는 십이가 나왔다. 해를 구했다. 해라는 건 x, y를 구하시면 돼. 정리.